떡볶이 맛있다.
오늘 날씨랑 딱이야.
응. 떡볶이 지금 잊었어.
떡볶이, 순대, 김밥, 오뎅 끝. 왜 이렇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지, 황치즈?
응. 여러분! 눈이 와요. 눈이 와요. 아, 제가 코로나 또 걸려가지고 <laughs> 저번 주에 업로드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그 수유시장 말씀하신 거 안 되겠다.
네. 세상에 이렇게 넓은 시장이 있다니.
아니, 진짜 시장이 너무 넓어가지고 여기를 한참 찾았어요, 한참.
많이 놀랬어요.
저희는 드디어 인아네 분식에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가 봐요.
팥죽과 떡볶이 그리고 튀김을 주문을 했습니다. 먹어볼게요.
Merry Christmas.
일주일 만이야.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저희는 미리 크리스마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못 건드리겠어, 근데.
동지잖아요, 여러분. 20일.
네, 맞아요.
호박죽이랑 팥죽을 파는데 새알은 팥죽에만 들어있대요.
아,
오! 동지.
동지스. 예.
빙. 원래 이런 느낌인가? 원래 팥죽 이런 거 저희가 팥죽을 사실 잘 안 먹는데 동지라서 진짜 시켜봤어요.
맛있어?
제가 원래 팥을 잘 안 좋아해서.
<laughs>
짭조름한데요?
너 가. 얘 떡볶이가 메인이네, 떡볶이.
쌀떡입니다, 여러분. 쫄깃쫄깃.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안 매워요.
달달하고 딱 옛날 떡볶이 같지 않아?
옛날 떡볶이보다 감칠맛이 있어.
여기가 수유시장 안에 있는 건데 찾기가 좀 힘들었어요.
빙빙 돌다가 한 대중집 건너편이에요.
나 얘 손을 못 대겠어.
새알만 먹을래. 동지.
떡볶이가 맛있네.
죽만두 드시러 오세요.
진짜? 그러네. 그래서 저희가 어쨌든 대중집을
그 구독자분께서 댓글을 남겨주셔서 꼭 가려고 했었는데.
가지 못했어요.
사장님이 문을.
대신에 인아네 분식이랑 이제 시장 떡볶이를 살짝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
너 쌀 안 먹어? 쌀 맛있는데?
팥죽 못 먹겠어. 아, 나는 되게 달 줄 알았는데 달지 않네?
무겁나? 단팥죽이 진짜 밥알로 안 된 그거지. 그걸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해요.
난 그걸 생각했어.
그리고 여기는 튀김이 실해요. 오징어 빼고 1인분 3개 2,000원이에요.
오징어는 한 개에 1,000원입니다. 꽉 찼어. 만족했어. 근데 진짜 확실히 수유시장이 엄청 크고 넓은 것 같아요.
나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사람이 많아요. 지금 막 주말도 아닌데 엄청 많은 편이고,
이건 애기들도 먹을 수 있는 아주 무난한 떡볶이인데?
요새는 다 신전 엽떡 이런 거니까 다른 걸 좀 알아보자. 네, 저희는 옛 곰탕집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여기가 은근 유명하더라고요.
양지국밥과 맑은 국밥을 시켰습니다.
맑은 곰탕이에요?
맑은 곰탕.
여러분, 2차전.
2차전. 뜨거.
우선 이게 양지국밥인데 이거는 간이 다 되어 있고 뭐 다시마 뭐 이런 거 아니고 고기 육수인데 이제 양지국밥은 그 고기 육수에 우거지랑 이렇게 넣어가지고 간이 되어 있는 국밥이고요.
맞아.
얘는 맑은 곰탕인데 간이 하나도 안 되어 있는 그냥 진짜
곰탕. 그 양지국밥에만 이거를 넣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청양고추인데 좀 맵대요.
어때?
맛있다. 저는 후추 맛을 좋아해서. 너 건데 내 취향대로 해.
비 오는 날이나 눈 오는 날은 꼭 양지가 땡겨. 저도 그래요, 아침에.
이거 양지인데. 아, 소고기 뭇국 같은데? 소고기 뭇국 같아. 오, 완전 맛있어.
오, 되게 특이해. 그 특유의 약간 쌉싸름한 맛이 있어.
맑은 설렁탕, 곰탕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한데
근데 가격이 무엇보다 너무 저렴해가지고 7,000원밖에 안 해. 두 개 합쳐서 14,000원.
너 이거 좋아할 것 같아, 너는. 그지? 맞지? 맛있지?
다 되었어. 119. 얘가 더 맛있네.
응, 응.
뭔가 내 스타일에는.
이거 먹어. 저는 이건 것 같기도 해요. 아, 너무 좋다. 아, 근데 둘 다 맛있다, 사실.
매력이 달라.
아, 먹고 나서 아, 이거랑 와,
<laughs> 진짜 맛있다. 여러분 진짜 맛있어.
여기밖에 없대요. 오늘 너무 저렴해서 더 맛있어.
진짜 이 가격에 나올 수 없는 퀄리티인데.
한 뚝배기 하실래요?
한 뚝배기 하실래예? 저희는 시장 떡볶이에 왔어요. 근데 확실히 비주얼이 좀 달라요.
그래서 어딨나 찾아봤는데 사무마트 안에 푸드코트처럼 있는 곳에 있더라고.
그래서 차라리 사무마트를 치고 오시는 게 뜨끈뜨끈해.
치고. 아,
그 떡볶이를 사실 엄청 많이 주셨는데 저희가 너무 많이 먹고 와가지고
제가 못 먹어요, 사장님. 이만큼 있었어요. 너무 많은데 이렇게 두 명이서 오셨으니까 이러셔가지고.
<laughs> 기대돼. 짠.
짠. 음, 음, 음.
여기다. 일단 여기는 찌양님이랑 떡볶이님이 오셨었는데
찌양님이 엄청 많이 먹고 간 곳으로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맛있어요.
가격은 두 곳 다 동일하고 소스가 훨씬 찐득하고 더 달고 그리고 떡의 쫄깃함이 일단 달라요. 같은 쌀떡인데도.
거긴 진짜 가래떡 느낌이면 이게 맛있다. 아.
여기가 반백살 됐다고 해요. 48년 된 맛집이라고.
진짜 맛있다.
많이 먹으면 쉽게 못 오니까. 쉽게 못 와. 알지? 계란이나 막 이런 거를 많이 추가해서 드시던데 저는 배가 부르기 때문에.
근데 지금 먹는 거 보면 진짜 맛있는 거예요.
진짜 맛있는 거야.
자리 만들어 지금.
저희 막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약간 욕하면서 왔거든요. 오길 잘했네.
아,
좀 사르르 녹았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리고 또 여기 근처에 유명한 카페가 있거든요.
무너미.
무너미. 그래서 거기 가서 디저트를 때려볼까 합니다. 케이크 뭐 먹어?
나 쟤도 먹고 싶어. 저 홍치즈.
여러분, 저희는 무너미라는 카페를 왔는데 와, 여기 근데 비주얼이 미쳤어요.
커피도 저렴.
이 케이크의 비주얼이 대박이죠?
너무 예쁘죠? 못 먹겠어.
저희 다 합쳐서 16,500원?
응.
이렇게 나와가지고 짠! 난 샷 추가를 하고 싶은데 추가할까?
응.
저는 커피를 굉장히 진하게 마시기 때문에.
어때?
아, 딱 맞아. 오, 훨씬 연했어 진짜.
그리고 이 맛깔나는 황치즈.
여기가 유명한 케이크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일단 빈자리가 여기밖에 없었고.
아.
아, 나 처음 먹어봐. 황치즈 케이크.
응?
응, 맛있어?
어. 와.
<laughs> 엄청 진하다.
짭짤해. 짭짤해.
맛있는데요? 떡이야.
떡 있어? 맛있네.
그리고 저는 여기 원두가 좀 마음에 들어요. 여기 맛있네요, 커피. 케이크가 굉장히 퀄리티가 있다고 해야 되나?
쩔어요.
약간 고급 케이크. 나 여기가 시장 떡볶이 근처여가지고 네, 그래도 걸어올 만했어요.
먹고 딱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여기 카페에 오면서 보니까 요런 카페들도 좀 많은 것 같아요. 구석구석에.
갬성 카페가 은근히 있더라.
망원 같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넓은 망원시장에
맞아.
진짜 여러분 꼭 오세요. 눈까지 오네.
우리 눈 싫어하잖아.
메리 크리스마스.
아까 엄청 욕해놓고 Merry Christmas.
<laughs> 메리.
<laughs> Merry Christmas. 구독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바이바이.
맛있어. 메리 메리.
Merry merry.